자, 오래간만에 인사드립니다. 부성피싱호 아들선장 박선장입니다. 오늘 팔월 십팔일 월요일 열두 시 삼십 분이에요. 지금 어, 고기가 초저녁에부터는 앞뒤로만 보다가 어, 한 열한 시 이후부터 중간에도 막 서너 마리씩 네네 마리씩 달리고 앞뒤는 뭐 말할 거 없이 그냥 계속, 계속 잘 무네요. 자, 보면은 육십구 미터입니다. 육십구 미터. 기록이 장난 아니지요. 기록 많이 좋아요 지금. 밖에 상황 한번 볼게요. 와, 뭐고 문, 열, 문 열자마자 그래도 뭐 중간에 뭐 한두 세 마리씩 서너 마리씩 다 찍었어요. 콜라.
아까 다 쳤어.
우와, 도산 다 찍었네. 물 다 붓고.
열한 시에 다 쳤어.
시야도 좋아가지고 오늘 삼지로 미끼쓰네. 삼지로 한번 올려봐요. 찜찜목수로 하는데
이거 진짜 못 올려. 이거. 거의 다 빠져.
시야 장난 아니네. 전부 삼지급. 조금 할 줄 아시는 분들 전부 다 두 번 채비하시고. 여기도 올라온다. 저기도 올라오고 저기도 올라오고. 잘 문다 잘 물어. 한 마리 더, 더 올라오고. 중간에서 시간이 갈수록 중간에 잘 물어. 중간에 씨알 나도 없네. 씨알 나도. 우와, 한 칠 부 칠 부 덮었네요. 칠 부.
더 가야 이제.
원장님, 저는 두 콜라 쳤대요. 옆에 콜라 좀 있는데요.
와, 오늘 씨알이 다 좋네. 다 좋아.
예. 그러니까 아니, 이거 물좀 먹고 하라고.
다 물어. 요 깔치 해무치
그, 그런데요. 콜라 저 똥소인데요.
두 콜라째.
예.
와, 저도 올라오고. 씨알이 다 좋네. 아, 나 일이 잘 먹는 시간인데 딱 잠 먹어야 되고 배도 고프고. 그러니까 전부 다 잠드시고 계시네.
진짜 열발 다 다.
와, 찍었어요.
진짜 열발 다 다.
얼마나 많이 무는가. 까치 담을 시간도 없다. 쿨러 들어가면 이제 바바박 하고
빨리 먹고 자라고 해야지.
이제 빨리 먹어야 돼. 지금 빨리. 고기 이리 무는데 바로바로 하죠. 입질이 고등어도 올라오고. 저분도 오늘 낚시 처음 하시는데 대여 쿨러 대여 내 장비에다가 아 저분 아 오늘 처음 하시네. 입질 바로 하면 바로 바로 들어가면 오 분 만에 바로 올리다. 오 분 만에. 잘 문다 잘 물어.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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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만개 돼.
줄 탄다 줄 타.
나와세요. 고기 만대 말이야. 고기 네 개. 아.
풀치가 거의 없네. 풀치가.
색깔 바뀌었는데. 아니, 아니, 그대로 타면 돼. 아, 그대로 미기 달고. 많아.
어, 올라오고 올라오고.
그대로 가자, 가자.
정신없이 오네. 어디시 오네 진짜. 아. 이제 바로바로 한다. 넣은 지 얼마 됐다고. 와. 아, 잠깐만, 지금 넣을 데가 없어가지고 얼음 녹을 때까지 있어요.
전부 다 해놨어, 전부 다.
어.
어, 돌아서 돌아서.
올해 온 것 중에서 제일 많지요?
아사하고 다행히 죽었어. 너무 다른 게 그런 전에
올해 온 것 중에서 제일 많이 나왔죠?
원래 온주는 진짜 정말.
아.
그 전에 한번 뒤잡고
오늘 시간도 다 좋고. 여기 들어가서 철수하고 철수하고 입항할 때 쿨러 한번 보다가지고 다시 한번 찍어볼게요. 아까 고기 무는 거 보고 아, 자, 자고 있었는데 손님이 우리 집 문을 열고 담을 데가 없다고 집에 가자는 거예요. 와, 지금 세 시거든요. 보통 한 다섯 시까지 하는데 아, 너무 많이 잡았다고 집에 가자는 거예요. 지금 얼음 다 녹이고 쿨러 담을 데가 없다고. 아, 볼게요 지금 상황을. 앞쪽부터 천천히 보죠. 와, 넘친다 넘쳐. 도장 찍었고 이거는 애진장에다 잡고 지금 담을 데 없어가지고. 그리고 예비 쿨러 하나씩 가져다니는데 이것도 아, 담을 데가 없네. 와,
아니, 요, 그래갖고 오늘 요걸 떨어줄게.
와,
이 들어주고 바로 편하게요. 됐어. 됐어. 어, 그렇지, 여기나. 어? 그렇지, 여기나.
오늘 콜라 큰 가져와요.
와, 씨.
이렇게 말해주죠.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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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나도 지나가고.
와, 야, 이거 깨매지 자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저거? 저거 어떻게 해요?
몰라, 지금.
진짜 너무 저 치골라 저 치골라. 이거 못 들어간다 이것도. 이것도 못 들고 가. 이자 많아도 남은 데가 없어가지고. 아, 이제 콜라 못하고 던져 사진 찍을 때 한 번 더 찍어볼게요. 아, 전원 많고 전원 많고 전원 싹 다 도다 다 찍고 얼음 빨리 다 녹이. 손이 안 들어가는 거야. 얼마나 많이 사는 거야. 사람 많이 잡았다. 손이 안 들어간다. 손이 안 들어가. 아, 담을 데가 없어서 소콜에다가 담고 있어. 소콜에다가. 어, 올해 가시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 풍년이에요. 풍년. 통영에. 올해 통영가시 풍년입니다. 풍년. 고기 일이 많이 날 때 얼른 오세요. 얼른. 그럼 다음번에 출조할 때 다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